얘들아, 말을 하면 좀 들어. 어? 자, 누구의 자취야? P의 자취야? 그러면 P를 X, Y라고 두라고. 왜? 나중에는 이거 말고 같은 다른 점도 같이 등장을 해. 알겠지? 무슨 뜻인지 알겠어? 그냥 이렇게 두라고. 하라는 대로 해. 그냥. 그냥 시키는 대로 해. 그러면 손해볼 게 없다니까? 이것도 A, B라고 두고 나중에 엑스와이로 돌리면 되잖아요. 뭐를, 뭐 가지고 돌려버린다 진짜. 알겠지? 자, 봐봐. 일단은 오피제곱이랑 에이피제곱 더하기 비피제곱이야. 점과 점 사이의 거리지. 자, 오피제곱은 엑스제곱 더하기 와이제곱이야. 그럼 등호 써놓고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리고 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리고
Y 마이너스 삼의 제곱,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그 다음에 와이제곱이지.
Y 제곱,
이거 정리하면 뭐의 방정식 나올까?
원의 방
원의 방정식 나와. 그러면 끝까지 한번 계산해 볼게. 자, 일단은 여기 y제곱, y제곱 사라질 거고 여기 x제곱 둘 중에 하나랑 지워지겠지. 자, 그래서 남는 거는 좌변에서 x제곱, 그 다음에 여기 일 차항, 여기 일 차항 더해주면 마이너스,
십이.
그 다음에 여기는 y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와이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 다음에 상수항만 붙여서 써볼게. 사, 구, 얘, 얘가 몇이냐고.
십육.
십육이야. 그러면 사, 십육이니까 이십구지. 맞아? 자, 그러면 일단은 이십구는 마이너스 이십구라고 여기다 써줄게. 시우라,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십구지. 좌우변에다가 뭐 더한 걸까? 삼십육이랑 구 더한 거지. 그래서 여기가 십육 대. 그래서 육 콤마 삼을 중심으로 그 다음에 반지름이 몇인? 사인 원이야. 자, 계속 얘기하는데 P의 자취지. P를 뭐라고 둔다고? 처음부터 그냥 x, y라고 둬. 알겠지? 구하려는 점을 x, y라고 두고 나머지 점들은 다른 문자로 둬. 알겠지? 다른 문자가 충분히 나올 수도 있을 거 아니야. 두 번째 것도 볼게. 그냥 바로 같이 볼게. A에서 자, A가 있어. 좌표 평면상에서 사 콤마 육이 있고 문제 보면 알겠지만 원점을 지나면서 뭐 하래? 볼펜 딱딱거리지 마, 알겠지? 원점을 지나면서
그렇죠.
어 여기 A를 지나지 않는 직선이 있대. 그럼 A에서 무슨 발?
전에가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여기 좌표를 구하는 게 우리의 목표지.
네.
자, 그럼 여기를 몇 콤마 몇이라고도? x, y라고 잡아. 그럼 수선의 발 어떻게 구해야 될까? 여기 봐.
피타고라스.
맞아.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면 돼. 여기 x, y 있지? 직각 표시 있지? 그러면 원점에서 A까지, 여기 원점에서 x, y까지, 그 다음에 A에서 x, y까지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면 되겠지. 그래서 원점에서 A까지의 거리는 몇이니?
사. 네.
사의 제곱 더하기 육의 제곱은
어,
오십이는 슈라 불러봐. A에서 여기까지 거리.
X 마이너스 y 제곱
목소리 크게 해라.
플러스 y y 제곱.
목소리 크게 하라고 했다. 어?
아, y 마이너스 육 제곱
그 다음에 원점에서 x, y까지의 거리.
플러스 x 마이너스 아 x 제곱 플러스 y 제곱.
너 마이너스하고 뭐 하려고 했어?
전.
이거 정리하면 뭐가 될까? 원의 방정식 되겠지. 자, 근데 이런 특징이 있어. 어떤 원이 있어. 원의 지름을 잡아. 자, 여기 지름의 양끝점에서 원주각을 잡을 거야. 원주각. 두 점 잡고 나서 나머지 한 점 찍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직각삼각형이 나오겠지. 또 다른 것도 마찬가지로 나오겠지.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맞니? 자, 그럼 봐봐. O에서 A까지 길이는 변해, 안 변해?
안 보네요.
안 변하지. 근데 계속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지. 그래서 오에이를 양끝점으로 하는 뭐가 될까? 원의 방정식이 돼. 근데 여기에다가 A의 좌표 사, 육을 대입하면 어떻게 될까? 사, 육 대입했으니까 없어지지. 사의 제곱, 육의 제곱이지. 식이 성립해버리지. 그러면 뭘까? A를 지나지 않아야 되는데 이 방정식은 A를 포함하고 있어. 그래서 사 콤마 육 제외라는 말을 써줘야 돼. 알겠지? 요게 어떤 원이라고? 오에이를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이야. 알겠지? 원주각 성질 이용해주면 돼. 선분 하나 잡고 그 선분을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 다 그려주면 이 구십 도인 각 있지? 요 점이 내, 나타내는 도형이 뭐가 돼? 다시 선분을 하나 잡아 그거를 빗변으로 하는 원을 그려. 아, 미안, 미안, 미안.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을 그려. 무수히 많이 생기겠지. 그럼 그 구십 도인 점들이 나타내는 도형은 뭐라고?
사
원이라고. 아, 봐봐. 여기를 지름으로가 아니라 빗변으로. 씨, 헷갈리잖아. 너 때문에 쓰레기 같은 놈아. 뭐, 씨발, 뭐, 웃지마, 웃지마. 자, 다시. 아, 엔지. 다시. 봐봐. 선분 하나를 잡았는데 얘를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 몇 개 나와?
아주 많아요.
무수히 많이 나오지? 대표적인 거 파란색, 빨간색 이런 거 있지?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구십 도에 해당하는 점들을 쭉 모아놓으면 어떻게 될까?
원이 돼요.
원이 된다고. 지금 어디를 잡든 다 구십 도인 거 아니야? 어디를 잡든 다 구십 도 아니니? 알겠지? 무슨 뜻인지. 그래서 얘도 문제가 똑같다고. 오에이 잡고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그린 거잖아. 그치? 여기가 구십 도가 되도록 직각삼각형 그린 거지. 얘는 계속 유지가 된다고. 뭘 그리든. 그럼 요게 빙글빙글 돌면서 지름을 양끝점으로 하는 원이 되겠지. 알겠지? 무슨 뜻인지. 그러다 보면 A를 지날 수밖에 없지. 그래서 점 A 좌표는 제외해줘야 돼. 알겠지? 이거 정리하세요. <clears throat>
근데 그 반대 걔 알아요?
배 아프다.
응.
아, 그 민, 민기?
권민지.
빈기는 씨. 너한테 씨, 우찬이라고 하면 좋니?
다 했어?
하고 있어요.
서연아, 저 일요일에 몇 시에 되니?
저 그, 어, 한 시 이후부터 가능할 것 같아요.
한 시요? 아, 잠깐만. 토요일은? 학원 있어?
토요일은, 토요, 토요일은 그, 그 국어학원이 두 시에 내신이 있어서
두 시부터 몇 시까지?
저 아마 다섯 시 반까지?
아, 아, 너는 빨리 대답하라고 이 멍청한 새끼.
기억나네.
아, 스미마셍. <laughs> 아, 욕하지 말자.
일요일 날에는 시간이 안 되시는 거예요?
아니, 좀 빨리 하고 싶어서.
아,
뒤에 약속이 있어.
왜, 왜 오는 거예요?
뭐라고?
왜 오는 거예요?
목요일에 빠져.
아, 아, 그치.
부럽다.
자, 님들아 여기 보십시오. 시우라 머리 그만 만지고 진짜 머리털 죄다 뽑아버린다 진짜로.
그럼 쟤네들도 주투해 봐요, 이거.
아니?
아,
자, 봐봐. 거리비가 이 대 일이라고 나왔지? 어? 내분점 공식 쓸까?
모르겠어요.
거리야, 거리. 알겠지? 그러니까 내분점이라는 건 거리가 이 대 일인 거 맞는데 선분 에이비 위에 있어야 돼. 알겠지? 자, 그래서 거리, 거리라고 했으니까 지금 P에서 A까지 거리, P에서 B까지의 거리 몇 대 몇?
이게
내항의 곱, 외항의 곱. 알겠지? 무슨 뜻인지. 그러면 사 피비 제곱 이 뭐가 되는 거야? 피에이 제곱 되는 거지. 맞아? 그러면 P를 뭐라고 둔다고? X, Y라고 두는 거야. 알겠지? 이해됐니? 무슨 뜻인지?
예.
자, P는 원 위의 점이지. 그래서 얘가, 얘 그 뭐지? 똑같이 X, Y라고 두고 그 거리 공식 써가지고 해보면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 그 다음에 y의 제곱은 사 이렇게 나와. 알겠지? x, y라고 잡아 p를 거리 공식 써. 그리고 계산해주면 이게 나온다고. 자, 그럼 얘는 중심이 어디?
오, 영.
오, 영이지. 그러면 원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그 다음에 A가 여기 있어. 여기가 오야. 반지름의 길이가 몇이야? 그럼 여기에 B가 있겠지. 피에이비의 각이 최대가 나와야 돼. 그럼 P를 그냥 아무데나 한번 찍어볼게. 대충 여기 P가 있다고 치면 요 각도보다 더 커질 가능성이 있을까? 요 점을 위로 올려주면 더 각도가 커지겠지. 그러면 쭉 올리다가 점을 여기로 잡았어. 이거 더 밑으로 내려가면 어떻게 될까? 각도가 더 작아지겠지. 그럼 최대는 뭐 할 때일까? 그렇지, 접할 때가 최대야. 무슨 삼각형 만들어져?
직각삼각형.
자, 이만큼의 길이가 몇일까?
오 마이너스
그러니까 몇이냐고. 여기는 반지름이니까 이지. 어? 빗변하고 가장 짧은 변이 이 대 일이네. 이 대 일 대?
루트 삼.
이 대 일 대? 어?
루트 오.
루트 삼. 그래서 이 루트 삼이야. 그러면 여기 몇 도일까? 삼십 도. 알겠지? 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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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과학도 내신해갖고 잘 모르겠어요.
일요일에?
네, 토요일. 네, 네. 어, 과학 학원이 지금 제대로 확정이 안 나가지고.
그럼 토요일 다섯 시 반 이후로는 학원이 없어?
어, 아,
그냥 그때 와, 토요일에. 알겠지? 저녁에. 아니면 조금 더 늦게 올래? 밥 먹고 올래? 나도 밥 먹고 오려고.
아니, 그,
쌤, 그럼 야근.
왜? 하면 되지 그냥.
지금 엄마가 토요일 날로 하셨는지 일요일 날로 하셨는지 지금 제대로 못
조졌네. 아까, 아까 미리 전화 한번 해볼 걸 그랬다. 아, 근데 일요일 저녁 막 이거는 좀 어려움.
일요일 저녁 아닐 것 같아요.
나 저녁에 약속 있어서 그래.
아, 그냥 다른 사람한테 맡겨버리고 싶다. 그냥 희은쌤한테 맡기고 싶다. <laughs>
그 희은쌤 받아주세요.
아니? 내 반 학생들 내가 해야지. 씨. 그냥 농담한 거지, 멍청.
음, 근데 그거 고쟁이 언제까지 살아요?
이번 주 토요일.
이번 주 토요일에 시작이에요.
어.
고쟁이가 뭐예요?
이 내신 저 이 다시 이도 같이 사오냐고 엄마가 물어본 거 물어보고
이 중간고사 때, 아니 중간 때 했던 거.
아, 진짜 조졌네, 진짜로. 씨. 나 실장한테 한번 여쭤볼게. 힘들어.
그거 저희 엄마한테 문자가 갔어요.
갈걸?
왔어요. 근데 제가 고쟁이를 얼마 전에
왔어? 그럼 다른 거 풀면 돼. 다 했어, 고쟁이 그러면? 어, 블랙라벨 하자, 그러면. 풀 거야 많아. 강적도 있고 할 거 다 많아. 자, 얘들아 여기 한번 같이 볼까? 내가 아까 뭐라고 했어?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할 때
빼, 빼라.
빼라고? 나가.
P를 X, Y. 그 P를 X, Y로.
P를? 아니, 구하는 점을 x, y라고 잡으라고.
아,
구하는 점을 따라해봐. 구하는 점을 x, y로 잡는다야.
구하는 점을 X, Y로 잡는다.
잡는다야는 왜 따라하는 거야? 자, 봐봐. 그러면 내가 구하는 게 무게 중심의 자취지. 그럼 얘를 x, y라고 잡아야 돼. 여기까지 괜찮니? 근데 여기 위에 점이 P거든? 그럼 P를 뭐라고 잡을까? 또 x, y? 뒤질래?
A, B.
A, B, 그렇지. 이런 식으로 잡으면 돼. 아니 x, y고 x, y야. 네가 그러니까 수학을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머리 안 좋다는 소리 맨날 듣는 거고. 왜 자꾸 생각을 안 해? 손바닥 대. 아, 진짜. 아, 진짜. 진짜 안 돼. 안 맞아서 그래. 안 맞아서. 이씨. 저번 시간에도 얘기한 것 같은데.
네. 저번 시간에
맞아야 돼. 맞아야지 정신 차리고 똑바로 대답하지. 자꾸 씨 이상한 소리만 막. 아, 그럼 봐봐. 하나, 둘, 셋. A, B라고 했지. 무게중심 구해봐. 몇 콤마? 몇 분의? 빨리!
뭐였더라?
무게중심 빨리!
무게중심.
삼분의
아.
아,
평균 구하는 게 그렇게 생각이 안 나요?
그 A 더하기 B 더하기 C. 근데 A 더하기 B 더하기 C에서 A가 뭐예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아니야. 아니 X좌표의 평균이라고.
아, 아.
몇 차?
삼 플러스 육.
삼, 삼 더하기 육, 어, 어.
엄마 삼분의 B 플러스 B.
삼분의 B 더하기 육.
B 플러스 육.
진짜.
아니, 뭐 하나 집어 던지, 뭐 하나 집어 던지고 싶다. 이게 뭐야?
이거요? 이게 X, Y, X, Y,
Y.
이거라고. 우리의 목표가 뭐라고?
X, Y.
X, Y 사이의 관계식 구하는 거야. 그럼 이거 가지고 관계식 어떻게 세울 건데? 자, 이게 포인트야. 여기 위에 점이니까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몇인 거야?
오.
구인 거야. 그럼 a 대신에 뭐 대입해야 될까? 삼 엑스 마이너스 구야. 자, 봐봐. 얘랑 얘랑 같지? a는? 시우라, a는?
삼 엑스 마이너스
아.
b는 뭐야?
삼 와이 마이너스 삼.
삼 마이너스 육 아니에요?
어, 근데 저거 육 아니에요? 육 아니에요?
잘못 썼어, 잘못 썼어. 미안, 미안, 미안. 진짜 잘못 썼다고. 어쩌라고, 잘못 썼다고. 미안하다고. 뭐냐고? 구야, 알겠지? 그러면 여기 안쪽에 있는 삼 있잖아. 밖으로 빼내면 몇이야?
구 X 제곱.
네?
삼.
아, 야,
알아, 아, 알았어요.
아,
알았어요.
개웃기다.
나, 아, 힘이 쭉 빠진다, 진짜로. 그, 시우라, 불러봐. 불러봐. 도현아, 빨리 해봐. 빨리 해봐. 아, 아무나 빨리 불러봐.
오.
구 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삼, 여기 있는 삼 있잖아. 아, 이것까지 해야 돼? 삼 곱하기 y 마이너스 이에
어.
삼 곱하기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인 거 아니야. 그럼 삼 제곱 해주고 얘도 제곱 해주는 거 아니야.
네.
알겠니, 시우라?
아.
그래서 이렇게 구가 밖으로 나오는 거잖아. 도현아, 알겠어? 알겠지? 자, 그래서 구하는 점을 무조건 x, y로 잡아야 돼. 왜? x, y 말고 다른 점도 등장할 수도 있으니까, 문자가. 그래서 지금 관계식이라고 하면 이게 관계식이 아니잖아. 그치? x랑 y가 찢어져 있잖아. 그치? 그럼 관계식으로 묶어주려면 뭐 이용해줘야 돼? a, b에 대한 관계식에 얘를 대입시켜서 풀어줘야 돼. 알겠지? 그래서 x, y만 식에다가 남겨놔야 되는 거야. 알겠지? 요거까지만 빠르게 정리하세요.
아, 너네가 풀어.
네.
빨리 다시 풀어.
네.
녹화 끌까? 아, 시간이 너무 애매하게 뜨는데. 얘들아, 간단한 거 하나만 얘기할 테니까 그 개백문 꺼내세요. 아, 그리고 그 방금 푼 문제 있잖아. 다 풀었지? 안 푼, 못 푼 친구 손? 아, 시우라 꺼내봐. 시우를 풀었으면 다 풀었지 뭐.
근데 왜 이렇게 필기할 공간이 없어요?
공수투는 원래 필기할 게 너무 많아. 개념적으로 처음 배우는 것들 많으니까. 자, 점 A가 있어. 이거 너무 기본적이고 간단한 내용이야. A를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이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시킬게. 시우라 어디로 갈까? 넌 대답할 줄 아는 게 뭐니? 야, 오른쪽 아래? 내가 이라는 말이랑 이 마이너스 일이란 말을 왜 썼을까? 어? 우찬아 몇 콤마 몇?
마이너스.
어?
아, 왜? 아, 삼 콤마 영.
삼 콤마 영 아니야? 아니냐고. X축의 방향으로니까 플러스니까 이렇게 오른쪽 방향이야. 마이너스니까 밑에 방향이야. 그래서 여기 몇 콤마 몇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결과물로 삼 콤마 영이 되는 거야. 그러면 X축 방향이라고 했으니까 오른쪽 아니면 왼쪽이지. 자, X축 방향에서 플러스야. 어느 방향이야? X축 방향인데 플러스야.
어른.
오른쪽이야. Y축 방향 마이너스야. 어디야? 아래야. 알겠지? 간단하지 않니? 이게 평행이동이야. 알겠지? 근데 누구를 평행이동시키는 거야? 점을. 점을 평행이동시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정의를 이렇게 내려. 알겠지? 점 P가 있어. 그냥 정석책에 나와 있는 문자 그대로 써줄게. X, Y를 Q X 플러스 A, Y 플러스 B로 이동시키는 거를 평행이동이라고 부르고, 우리가 에프엑스 쓸 때 F가 식의 이름이라고 했지. 도현아, 눈 떠야지. 에프엑스가 있으면 F는 식의 이름이라고 했지. T라고 쓰거든. 이거는 평행이동의 이름이야. 이렇게 이동시키는 걸 T라고 한다야. 그래서 얘를 X, Y라고 써놓고 화살표 긋고 나서 X 플러스 A, Y 플러스 B라고 써주면 의미하는 게 뭐라고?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시킨다.
B만큼.
알겠지?
저그 저기 옆에 점점도 써야 돼요.
어. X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A, Y축 방향으로 플러스 B 이렇게 써주는 거야. 알겠지? T 땡땡하고 X, Y를 X 플러스 A, Y 플러스 B로 이동시킨다. 그냥 이렇게만 생각해주면 돼. 하나도 안 어렵지? 알겠지? 무슨 뜻인지? 요거까지만 정리하세요.